안녕하세요. 자, 지금 분갈이를 하다가요, 문득 생각이 났는데요. 또 여기 구독자분이 한 분이 오셔가지고 심하게 밑다른 거 해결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데 제가 지금 두 알을 하나를 쏟다 보니까 굉장히 심하게 밑다른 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요거 따는 요령하고, 그 다음에 지금 요거 하나를 쏟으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금 두 알인데요. 왜 밑다는지 요거를 먼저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게 따로따로 제가 말씀을 사실은 드리려고 했더니, 때마침 여기서 저한테 그것 좀 알려주세요 하셔가지고 제가 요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보면요, 지금 이제 쏟았는데 이건 보시면 특히 그 벌브가 이제 형성이 될 때 여기 보면은, 아이고, 지금 어디다 비쳤대요? 자, 이렇게 해야 보이네요. 자, 밑으로 이렇게 가는 품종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그 벌브 밑에 뿌리가 나는 위치가 조금 약간 위에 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요 밑에 보시면 여기 요 잎을 걷어냈을 때, 자, 이렇게 걷어냈을 때 바로 요 뿌리와 뿌리 사이에서 신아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떡잎장이 밑에 있죠. 그러면 요 근방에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위로 나왔죠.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를 제거를 했습니다. 요 밑에 들어있는 것을 제거를 하면 그게 바로 그 다음 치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는 해결이 된 거죠. 다시 여기서 밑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얘와 위치가 같아지는 거죠. 그런 방법인데, 자, 그러면 이제 밑 다른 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따야 되겠죠, 이제. 자, 이제 요게 문제인데, 여러분 잘 아시는 이건 소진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제가 못 본 거예요. 이쪽에서 아무 이상이 없었기, 아이고, 자, 이쪽에서 아무 이상이 없었기 때문에 문제 없다고 봤는데 저 안쪽에 들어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온 것이 반대로 나온 거예요, 이쪽으로. 자, 이쪽에 있는 여기 뭐냐면요, 이 소진인데요. 자, 여기서 신아가 이쪽으로 나올 거로 생각을 했는데 그 신아를 제가 못 봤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여기에서 신아가 나올 것이다. 이 밑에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뒤에 쪽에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요놈이 돌아서서 어디로 나오냐면 요쪽으로 나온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렇게 꼬부라져서 이제 알았죠. 아, 꼬부라지면은 많이 심하게 한쪽으로 이렇게 틀리지 않습니까? 자, 이쪽으로 대부분 한쪽으로 쓸리게 되면은 이게 꼬부라져 나온 거하고 밑다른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요걸 따는 방법은요.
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일단은 요게 붙은 건 아시잖아요. 그죠? 요게 붙은 건 알기 때문에 여기에서 연결된 부위 밑에서 뿌리 밑으로 아래에서 제끼면 그 안에 연결 부위가, 자, 여기가 이제 요 촉에서 나왔으니까 여기가 붙었겠죠. 여기에. 자, 그러면 이 쪽가위를 대고 방향이 어떤 방향이 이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이 방향. 그 다음에 거기다 대서 최대한 붙여서 여기를 제끼면 그놈이 이렇게 딱 떨어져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얘는 얘대로 살릴 수 있죠. 요거는 요거대로 살리고, 자, 요거는 요거대로 살릴 수 있는데 상태가 굉장히 불량하네요. 자, 요 밑으로 내려서 지금 제가 이제 여기를 쳐다보다 보니까 자꾸 화면이 안 들어오네요. 자, 이렇게 내려서 보면, 자, 요런 상태가 되겠죠. 그러면 요 난초 역시 마찬가지겠죠. 뿌리 사이에 들어있을 겁니다. 아이고, 이 타나와가지고 검은 거 그대로. 제가요, 배양 실력이 많이 줄었나 봅니다. 까만 게 많이 있네요. 이제 작년에 제가 많이 신경을 못 썼더니 이런 사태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자, 여기 뭔가요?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긴가? 자, 요 뿌리 안쪽에 들어있는 거, 이게 이렇게 심어질, 아이고, 자, 이렇게 심어질 텐데요. 그러면은 요 옆에서 나와야 돼요. 이 밑에서 나오면 또 밑다는 거죠. 그럼 여기를 하나 제껴 볼게요. 아, 들었네요. 여기에 들어있네요. 대부분 항상 어떻게 나오냐면, 자, 아래일수록 신아가 잘 나오죠. 대부분 측면에서 우리 나무하고 좀 달라요. 나무는 위쪽으로 갈수록 두장지가 많이 나오는 반면에 난초는 수분이 많은 쪽 밑에 있는 쪽이 훨씬 더 잘 나오죠. 그거 똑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들어있어요. 이만큼 부풀어 있습니다. 그죠? 표가 나죠? 제가 그 애가 깨우는 방법 전에 설명할 때 이거는 <laughs> 내비둬도 지가 나와요. 그대로 나오니까 요대로. 그러면 요거를 심으려면은 최소 요런 정도 각도로 돼야 되겠죠. 뿌리를 내려주고 요 각도로 해서 이거를 버리는 건 아니고 뉘어서 여기서부터 정상적으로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요런 정도 각도가 되겠네요. 그럼 요걸 좀 더 내리면 되겠죠. 이렇게 뿌리는 네 가닥이니까 문제없이 잘 자랄 거고요. 자, 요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잠시 제가 이제 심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두 개를 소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바닥 밑에는 톱신페스트를 이렇게 발랐어요. 이게 마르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근데 이거는 완전히 안 말려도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끄들끄들 말랐다라고 판단이 쓰면은 그냥 심어도 되긴 해요. 자, 근데 이제 지금 옆에 질문하시던 분이 보통은 이 정도면 따야 되지 않느냐 이 질문을 했어요. 근데 물론 이게 이런 정도 컸을 때는 따면은 바로 옆에서 또 생기긴 합니다. 근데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미 이만큼 만들어졌을 때 이걸 따게 되면 이 다음 나오는 신아는 이거보다 작아집니다. 작아지고 크기도 작아져요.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심어도 되겠죠. 그러나 뉘어서 심는다고 제가 표현했던 이유는 여기서 받았을 때 여기에서 영향을 받아서 이놈을 정상적으로 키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한 촉일 때, 물론 이제 여기서 이런 정도에서 밑신아는 따는 게 맞습니다. 바로 따는 게 맞지만 여기서 한 촉짜리일 때 분리된 데에서 또 다른 밑신아가 예상이 되는 거는 두 가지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작게 자라도 되고 반드시 키우겠다 그러면 요거를 따면은 옆에서 붙습니다. 양 옆에 둘 중에 하나가 나와요. 그렇지 않으면은 그대로 이놈을 키우는 방법. 저는 이제 그대로 키우는 방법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자라겠죠. 이제 방향이 지금 이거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나오는 신아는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대로 이걸 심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거를 요런 각도로 뉘어서 심었습니다. 요런 각도로 뉘우고 여기다가 이제 화장토를 지금 현재 가장 위에 거를 올린 상태에서 이거는 뿌리가 여러 개 있었으니까 막한풀을 좀 놔도 되죠. 너무 많이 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보통 10개에서 10개 전후 정도 놓는데요. 그 이상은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저는 그 이상은 안 놓습니다. 그리고 얘가 지속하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신아가 나오고 뿌리 내리는 상태를 봐서 다시 이제 분갈이를 해야 맞겠죠. 그 정도 돼야 그 다음에 또다시 이제 그 신아는 약간 틀어졌다면 또 밑달 수 있으니까 그때 따서 이제 그때 만약에 밑따르면 그때는 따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미 탄력을 받았기 때문에 그때 따면은 딱 맞을 겁니다. 그런데 안 따면 더 좋죠. 그러려고 사실 이렇게 뉘어서 심은 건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이고.
자, 요까지가 이제 마무리가 된 거고요. 이 상태로 또 뭐를 해야죠? 정향. 네, 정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됐는데요. 자, 가급적이면 꼭 분갈이 할 때 밑신아를 확인을 하는 게 좋습니다. 한번 밑달기 시작하면은 그 난초가 1년 손해를 보죠. 그리고 또 그놈을 제껴서, 물론 촉수는 늘어나요. 촉수는 늘어나는데, 예, 꽃을 봐야 된다든지 작품을 만들어야 된다는지 할 때, 예, 1년이 아니라 2년이네요. 2년이라는 시간을 허비하기 때문에 반드시 분갈이 할 때 밑신아를 꼭 확인하셔서 제거를 해 주시고 새로 받는 게 유리합니다. 보통은 정상적으로 키웠다면 가을에 신아 애가가 부풀기 시작합니다. 쌀알만하게 부풀고 이듬해 봄에, 지금이죠, 2월 말에서 3월 초에 약간 움직이고 뿌리가 이제 자라면은 그 쌀알만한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부풀기 시작합니다. 예, 그렇게 했을 때가 가장 이제 이상적으로 자라는 거고요. 지금처럼 저는 좀 조금 온도가 낮기 때문에 아직 아까 보셨지만 움직이지는 않고 약간 부풀라고 하는, 이제 시작하는 그런 정도 단계에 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다음에는 이제 이 분갈이 관련해서 질문하신 내용이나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 있는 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